포인트. 오천 포인트임. 오! <laughs> 우와, 미쳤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와, 저게 저렇게 날아가네? 인증하러, 인증하느라 내가 게임도 못해요.
오늘의 콘텐츠, 시청자분들과 스모 대결.
그랬다. 그걸 디스코드에 로그인 계정이 안 돼서 어떻게 해야 되지? 로그인 찾아서 부탁드릴게요. 어, 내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 그 부분에 대해선 어쩔 수가 없어. 찾으시면은 들어와가지고 같이 합시다. 오케이. 자, 이승제라서 들어가시면 돼요. 어, 뭐야? 쌉 가능한가? 보여주시나? 오! 잘 달았네. 나이스. 호. 오호. 오! 쭉 밀어버리시네. 어떻게 혼자 남았어. 어? 안돼! 와, 이걸 쳐가지고 나가드네. 아이고, 우짜누. 아, 이게 막판이 될 수 있을지 안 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 사이클론 바로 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천천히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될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아, 되지? 일단 들어가고 봅시다. 일단 들어가자. 저기다. 일단 멈추고. 오, 어이구. 크크비님 멈춰야지. 크크비님 멈춰야지.
어, 오린이 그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뭐야? 우와! 잠만! 세라 혼자 남음! 세라님 혼자 남았어! 밀어! <laughs> 밀어! 밀어! <laughs> 아니, 밀어! <laughs> 와, 개 잘했다, 와. 아, 방금 개 잘하셨는데, 방금? 겁나 잘 밀었어.
한 명은 보내고 죽는다.
한 명은 보내고 죽는다. <laughs> 어, 개 잘 미셨는데, 방금? 개쩐다. 자, 보도록 합시다. Let's get it. 수강님 안녕하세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어? 어? 아니! 이게 이렇게 되려고? 오린이도 죽어! 나만 죽을 수 없지! 뭐야, 두 대가 날라갔는데? 뭐야, 두 대 왜 날라갔지? 두 대 뭐야? 두 대, 두 대가 날라갔는데? 뭐야, 뭐, 뭔 일이야? <laughs> 아, 우리, 와, 우리는 그걸 미시네. 공사에서 얻은 실력가 그래요? 오케이. 제교 싸비득이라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천천히. 오케이. 한번 봅시다. 나이스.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뭔가? 뭐 이길 것 같은데요? 아닌가? 아직 모른가? 자, 우리는 핸디캡이야 저거. 그 차는 해, 우리님의 핸디캡입니다. 어쏘.
오. 호호. 보여주나? 뭔가 보여주시나? 어? 뭐야, 이거 왜 열림? 장수풍뎅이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laughs> 아니? <laughs> 어떡해. 과연? 보여주시나요? 제발 이겨라. 우리 팀 이겨라. 세라님 평타를 켜쳐가지고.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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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이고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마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우엄해? 와, 싫어요? 퍼플팀 이겨버리네. 아, 축하합니다. 아쉽다. 오토님 들어왔는데 어떡하냐? <laughs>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Love, yeah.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Love, yeah.